영어로 기도하기, 주의 뜻과 말씀이 성취되기를 구하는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표현 중에서요, 기도문에 조동사 may 많이 사용됩니다. May 뒤에는 주어와 동사가 있는 절, 어찌 보면 문장이 그냥 올 수 있는데요. 이럴 때 동사는 원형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기도문은 명령문의 형식을 많이 띈다고 말씀드렸었죠. Grant, 저희에게 주십시오. Give, 역시 주십시오인데요. Grant는 좀 더 formal한 그런 경우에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문에 또 많이 사용이 되고요. Help를 또 사용해 본다면 help 목적어 그리고 to 부정사 또는 to를 생략하고 그냥 동사의 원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 Let's pray. Would you pray with me? 저와 함께 기도하실까요? 야고보서 James 4:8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지난 시간에도 이 구절을 보았었는데요. Draw near to God and He will draw near to you. 조금 빨리 읽으면 draw near 이 부분이 연음이 되겠지요. Draw near to God and He will draw near to you. Father, we come before you. 우리는 기도가 지금 혼자 한다면 Father, I come before you. 함께 있다면 Father, we come before you. 또는 이럴 때 come before 대신에 we come to you 해도 되고요. We draw near to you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Help us to cleanse our hands and hearts so that we can draw near to you with a pure heart. 야고보서에 바로 이 말씀도 있기 때문이거든요. 우리를 help us, 도와주십시오. Help, 목적어, 그리고 to 생략 가능하고 동사 원형, to cleanse our hands and hearts. 우리의 손과 마음을 깨끗이 씻어서 so that we can, 우리로 하여금 당신께 draw near, 가까이 갈 수 있도록 with a pure heart, 깨끗한 마음으로. It's your turn. 저희가 조금씩 복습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Pray, 기도하단데요. 하나님께 기도드린다. Pray to God 인데요. 누구를 위하여 기도한다 그러면 pray for. Pray for 뒤에 누구든지 넣을 수 있겠죠. 예를 들면 we pray for any person who does not know you. 당신을 모르는 어떤 누구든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pray for 누군가의 이름을 쓰고 그 사람이 아직 하나님을 모른다면 who does not know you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help them, 그들을 도와주십시오. Help them draw near to you and receive you as their savior. 자, help them 하고 여기에 to를 쓸 수도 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to를 굳이 생략한 이유는 뒤에 또 to가 나오기 때문에 약간 이 말할 때 좀 부드럽지가 않아서 그냥 생략을 했습니다. 해보십시오. Help them draw near to you. 그들이 당신께 가까이 가도록 and 그리고 당신을 as their savior, 구원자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번에는 성경 말씀을 하나 보겠습니다. Isaiah 55, 이사야 55장입니다. 우리말로 먼저 읽어볼까요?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뒤로 가서요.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자, 그런데 제가 조금 생략했습니다. Listen carefully to me. 나에게 귀를 기울이고 들어라. And eat what is good. 좋은 것, what 관계대명사 것을 먹어라. And delight yourself in abundance. Abundance 하면은 풍부함이지요. 풍부함을 즐겨라. 즉 그런 것을 누려라. 여기서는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그리고 귀를 기울인다는 단어 또 incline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Incline your ear and come to me. Listen that you may live. 들어라, 너희가 살도록. 자, 요것을 우리 기도에 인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pray for anyone who does not know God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them, 그들을 넣은 것입니다. Grant them, 그들에게 주십시오. Ears to hear your voice. 당신의 음성을 들을 귀를. 자, 우리가 성경이나 기도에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죠. Ears to hear, 들을 수 있는 귀. And guide them, 또 그들을 이렇게 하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To partake of what is good, 좋은 것을 partake, 그 좋은 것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취하는 것입니다. So that, 뭐뭐 하도록, their souls, Their souls might find delight in the abundance of Christ. 그리스도의 그 풍성함에서 delight, 기쁨을 find, 발견하도록. 아까 그 성경과 조금 표현이 달라지긴 했습니다. 자, 여기에 them 대신에 만약에 me, 나를 넣는다면 가능하겠지요. 여러분, me를 넣어서 해보실까요? Grant me 하고 가면 뒤에도 their 대신에 my soul 단수가 되겠죠. 해보십시오. 또는 us, 우리를 집어넣을 수 있겠죠. Grant us ears to hear your voice 하고 쭉 간다면 their 대신에 our가 오겠고요. 그 대신 our 또한 복수니까 our souls가 되겠습니다. Your turn. 오늘은 계속 이사야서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자, verses 6 and 7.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이런 부분인데요. 사실 기도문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들입니다. Seek the Lord while he may be found. 구약 성경이지요. Isaiah이니까요. 그럴 때 LORD가 모두 대문자면 여호와란 뜻입니다. Seek, 여호와를 구하라. While, 동안 그가 may be found, 수동태입니다. 발견되어질 수 있을 동안에. 그래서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Call on him, 그를 부르라 동안 while he is near, 그가 가까이 계실 동안에. 그리고 바로 이렇게 하도록 하라. 그런데 let the wicked, 이러한 사람들로 하여금 또 the evil, 이러한 사람들. the 플러스 형용사는 이러한 사람들, 즉 wicked people을 the wicked라고 쓸 수 있습니다. Forsake, 버립니다. His way, 그의 길을 버리고 또 the evil man, 네, the evil만 해도 악한 자들이 되는데 뒤에 man 굳이 써줬네요. 악한 자입니다. His thought, 그의 생각을 버리고 let him turn to the Lord, 그로 하여금 여호와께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 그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신다. Have mercy on 하고 사람이 나옵니다. On 전치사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 목적격이죠. He 쓰면 안 되고 him. 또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Have mercy on me. 그리고 갑자기 또 to our God 나왔는데요. 여기서 연결되는 것이죠. Let him turn to the Lord. 여호와께로 돌이키도록 하고 또 let him turn to our God. 우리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라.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중간에 He will have mercy on him 있었고요. 이번에는 for 왜냐하면 He will freely pardon. 그가 너그럽게 아무 조건 없이 freely 용서해 주실 것이다. 자, 요것을 가지고 기도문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me를 먼저 넣어볼까요? 저를 도와주십시오. Help me to forsake my own ways and thoughts and turn towards you. To 써도 됩니다. 자, 여기에 me 대신에 그들을 집어넣어서 해보십시오. Help them to forsake their own ways and thoughts and turn towards you. 여기까지는 똑같겠죠. 그리고 이제 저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Have mercy on me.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Have mercy on us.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Have mercy on them. Verses 10 and 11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은혜롭고 그리고 강력한 힘이 있는가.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자, 영어 성경 쭉 있고요. 네, 여기서는 자, 이 뒷부분 보겠습니다. My word that goes out from my mouth. 내 입에서 나가는 그 말도 so, 그렇다. It will not return to me empty. 그냥 아무 일도 안 하고 공허하게 돌아오지 않고 but not이 있으니까요. 이렇지 않고 but 이렇게 됩니다. Will accomplish, accomplish 이룹니다. 성취합니다. What I desire, what, 것, 관계대명사. 내가 갈망하는 것, 하나님이 갈망하는 것을 이루고 and achieve the purpose for which I sent it. 여기서 sent it 할 때 it은 말씀이겠죠. 그 말씀을 보낸 그 목적을 이룰 것이다.
자, 기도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대로 성경 말씀을 그대로 제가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자, may 뒤에 주어 your word 그리고 동사 return. Your word가 단수니까요. 보통 그러면 동사에 s가 붙어야 될 것 같지만 기도문 may 동사의 원형이 옵니다. But will accomplish what you desire, what 것이죠. 당신이 desire 하는 것. 그리고 achieve your purpose, 당신의 목적을 이루시기를 기도합니다. Now it's your turn. 그리고 당연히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도 나옵니다. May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자, 역시 may 기도문이죠. Your kingdom 주어인데 단수라서 s가 붙어야 될 것 같지만 기도문에 사용되는 may 조동사 뒤에 동사의 원형 오고요. Your will 하는데요. 기도문에서는 보통 고어처럼 your 대신에 thy 이런 표현도 많이 쓰죠. Thy will be done on earth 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의 기도문에 나왔던 그 말씀, Father in heaven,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Hallowed be your name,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고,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당신의 뜻이, 이럴 때 will은 명사입니다. Be done 수동태, on earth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as 뭐뭐인 것처럼 그 당신의 뜻이 your will, it is 그것이 is done 인데요. 그냥 is까지만 썼고요. In heaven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주님의 기도문 여러 번 여러 번 반복해도 정말 은혜스럽고 주님의 kingdom도 곧 이 땅에 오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In your precious name, amen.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